안녕하세요. 천신당입니다. 오늘 또 이제 무속인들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무속인들은 예로부터 옛날에는 신녀라고 했죠. 궁에서 살면서 이제 왕과 밀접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이제 왕국 우리나라를 이제 미래를 내다보며 예언하고 신의 선택을 받아서 제자가 되어서 그런 역할을 하고 했는데, 이제 요즘은 이제 보통 평민들도 무속인들이 이제 많았죠, 옛날에도. 근데 요즘은 진짜 뭐 무슨 일인지 무당들이 너무 많아서 뭐 어떻게 뭐 <laughs> 웃음밖에 안 나오네요. 근데 너무 요즘은 선생님들, 이 제자들이 진짜 돈만 벌려는 욕심에 신을 모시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졌어요. 이런 상황이 많아지면서 진짜 역효과를 나고 있는데, 신고만 했을 뿐이지 말문도 열리지 않고, 그러니 답답하니까 이산저산 떠돌아다니고, 먼저 선생님 떠나서 진짜 다른 선생님 또 만나고 또 가리고 또 다시 하고, 그런 일이 반복되어 진짜 많은 문제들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그럴 땐 진짜 선생님과 제자들, 그분들 때문에 많은 이제 애동 제자들이 진짜 너무 많이 생겼는데, 그런 나쁜 인식 막 그런 것 때문에, 돈 욕심 때문에 그런 거죠. 돈 많이 벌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보통 사람들도 믿음을 주고 진짜 좋은 인식을 심어주고 진짜 불쌍하고 어려운 사람들 도와가며 살으라고 이 제자들을 만들어냈는데, 올바른 무당, 무속인이 진짜 얼마나 될까요? 어떤 무속인이 진짜 무당일까요? 생각을 해봤는데, 저희는 그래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몇 시에 새벽 5시요. 5시에서 7시 사이에 일어나서 이제 씻고 또 옥순무 이제 갈아드리고 잠깐 기도하고 또 이제 하루 일과 보내고 저녁에 또 옥순물 갈아드리고 올려드리고 또 이제 기도하고 그러거든요.
근데 요즘 무당들 보면은 진짜 맨날 술 먹지, 맨날 놀러 다니지, 기도할 시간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니 저희들도 인간이라요. 부부관계도 할 때도 있고, 사람들 만나서 이제 가끔 술도 먹을 줄 아는 분들은 술도 먹을 수도 있고, 그렇지만 맨날은 아닙니다. 방송을 이제 유명세 타서 나오시는 분들 보면 진짜 점사비 국값 같은 것도 터무니없이 너무 많이 비싸게 요구를 하시고 그러시는 거 보면 진짜 안타까워요. 저는. 진짜 무속인들은 신받은 신령님의 제자이기 때문에 신령님께서 이야기를 하신 대로 점사, 국가 그런 거 안 받아요. 제자인 제가 얼마 합니다, 얼마 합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돈 없으면 없는 대로 그렇게 일을 하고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점사비가 뭐 10만 원인데 5만 원밖에 없어요. 그렇게 오시는 분도 있어요. 그러면 없는 대로 봐드릴게요 하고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요즘은 어떻게 된 게 선생님들이 너무 그 불쌍한 사람들은 어떻게 제자가 돼서 불쌍하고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라고 제자가 됐는데 어떻게 그러실 수 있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요. 선생님들 각성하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